좌선할 때 몸이 점점 뒤로 기울어지는데 조금씩 기울어져서 완전히 뒤로 넘어질 정도가 되면 몸을 앞으로 다시 당기는데 이런 경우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제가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그 뒤로 넘어가진 않고 그 옆으로 자꾸 넘어가더라고요. <laughs> 옆으로, 보통 명상을 하다 보면은 몸에 대한 인식이 점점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몸에 대한 인식이 사라지게 되면 몸은 저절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게. 그러다 보면 어떤 경우에는 몸이 뒤로 넘어가기도 하고 때로는 옆으로 막 움직이기도 합니다. 졸지 않더라도. 그러면 굉장히 신경이 쓰입니다. 이게. 저는 처음에 할 때는 왼쪽으로 자꾸 넘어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서 허리가 좀 아파가지고 이제 이렇게 다 깨어나고 이랬는데, 그 다음에 제가 어떻게 했냐면 머리를 썼어요. 제가 머리를 써서, 아, 이렇게 넘어가니까 무게 중심이 이쪽으로 내가 향해 있나 보다. 그러니까 처음에 앉을 때 이렇게 앉아서 시작하면 <laughs> 괜찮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했는데도 넘어가더라고요, 이게. 근데 그러면서 굉장히 잠시나마 스트레스를 좀 받았었는데, 근데 결국은 뭐냐면은 신경을 안 쓰면 되더라고요. 이거 신경을 쓰기 때문에 계속 자기도 모르게 마음이 그쪽으로 향하게 되거든요. 근데 옆으로 넘어가거나 말거나, 옆으로 넘어가면 아이 뭐 다시 일으키면 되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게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고 뭐 대수롭지 않게 여기잖아요. 그러면 이게 금방 사라집니다. 뒤로 넘어가는 것도, 아, 뒤로 넘어가면 뭐 넘어갈 때 되면 그냥 앉으면 되지, 이게 무슨 문제고, 이렇게 그런 문제에 초점을 맞추지 않으면 그게 사라집니다. 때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잖아요. 신체적인 문제랄까 정신적인 문제들이 실제로 그게 문제여서 문제인 게 아니라 하나의 문제가 생겼을 때 거기 집착하기 때문에 이게 증폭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뭐 저런 얘기 있잖아. 무슨 그 유명한 책 중에 뭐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 이런 책이 있잖아요. 그죠? 뭐 프레임에 관한 책이잖아요. 그죠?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 하면은 코끼리를 생각하게 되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실수나 문제가 있을 때 그 실수나 문제를 생각하지 않아야지 하는 순간 그걸 더 생각하게 되는 거죠. 때로는 이걸 해결해야지 하는 순간 그 문제를 더 증폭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든지 말든지 혹시나 뒤로 넘어가서 자빠지면 다시 앉으면 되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서 하면은 금방 사라질 겁니다. 걷기 명상할 때 발의 느낌을 기울여야 하는데 오히려 온갖 상념이 더 늘어날 것 같아 거기에 빠지는 것 같습니다. 평소 걷기 명상은 잘 안 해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걷기 명상할 때 저희가 호흡 명상하거나 다른 명상할 때처럼 하시면 됩니다, 이게. 그리고 자꾸 하다 보면은 이런 잡다한 잡념들이 사라집니다. 근데 걷기 명상을 하는데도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왜냐하면 명상의 원리는 같지만은 내가 주의력을 두는 데가 다르단 말이죠. 처음에는 이게 발의 느낌에 주의력을 두는 게 익숙하지 않습니다. 습관이 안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딴 데로 빠져나가거든요. 근데 걷기 명상을 꾸준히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걷기만 걸으면은 발에 주의력을 두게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러고 나면은 걷기 명상은 훨씬 수월해집니다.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습관이 배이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것이죠. 평소 살아갈 때 사람 사이에 인연이 다 있다는 것을 느낄 때 사소한 오해로 멀어진 관계를 자해로 극복하는 게 나은지 인연이 아니면 각자의 길을 가야 할지 스님께 답을 구해봅니다. 사람들 간의 관계들도 여러 가지 경우가 있죠. 때로는 정말 말씀 그대로 인연이 다해서 인연이 자연스럽게 이제 정리될 때가 있죠. 때로는 그 인연이 다한 게 아니라 본인이 어떤 마음씀이 잘못돼서 그 사람에 대한 어떤 적대감이랄까, 불평불만 이런 것 때문에 관계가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그냥 그 인연을 놔줘야 될 때가 있는 거고, 때로는 말씀하신 것처럼 자애나 상대방에 대한 이해로서 그 인연을 이어가야 될 때가 있는 것이죠. 이게 좀 그 상황마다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이게.
흔히 말하는 멍때리기 때의 마음과 명상과의 차이점이 궁금합니다. 차이점이 조금 있죠. 일단 명상을 할 때는 알아차림이 있습니다. 깨어 있습니다, 이게. 명상을 할 때는 명상 주제가 있단 말이죠. 그 명상 주제를 항상 알고 있어야 됩니다. 멍 때리는 거는 명상 주제가 없단 말이죠. 멍하게 있단 말이죠. 근데 명상을 할 때는 마음은, 멍 때릴 때도 마음은 어느 정도 편안하죠. 근데 명상을 할 때도 어떻게 보면은 멍 때리는 것처럼 편안하고 릴렉스하고 있대 명상 주제는 항상 있어야 됩니다. 릴렉스하고 편안하게 있으면서 만약에 호흡 명상한다면 호흡이 항상 있어야 됩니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멍 때리는 정도의 태도는 괜찮죠, 이게. 왜냐하면 긴장을 하지 않고 있으니까. 긴장을 풀고 릴렉스하고 편안하게 있지만은 명상 주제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혹시나 내가 명상을 하면서 내가 마음은 편안한데, 편안하고 고요한데 명상이 제대로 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단 말이죠. 앉아있는데 시간도 금방 가는데 마음도 편안하고 이게 내가 잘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단 말이죠. 그때 점검해야 될 건 뭐냐면 그때 그 순간에 명상 주제를 알아차리고 있냐, 이것을 점검해 보면 됩니다. 만약에 그 알아차림이 없다면은 내가 약간 혼침이라고 하는 깨어있는 것도 아니고 잠든 것도 아닌 그런 상태에 좀 들어있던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스스로 내가 명상 주제가 어디 있나? 있나? 명상 주제를 알아차리고 있나? 이것을 항상 점검해 봐야 됩니다. 산속절에서 물소리가 들릴 때 그 소리를 계속 따라가야 하는지 호흡을 봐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명상을 할 때 항상 내가 주의력을 기울여야 될 폭을 딱 정해야 됩니다. 어차피 우리의 주의력은 폭을 좁힐 수도 있고 폭을 넓힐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그 명상의 주제가 내가 마음이 좀 거칠어서 현재 과거와 미래만 버리고서 현재 일어나는 그런 모든 것들을 알아차려야겠다 이러면은 물소리도 들리고 바람소리도 들리고 밖에 지나가는 이런 것들도 보이고 이런 현재 일어나는 이런 것들을 대상으로 삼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현재는 호흡을 대상으로 해서 호흡 명상을 하겠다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호흡 위에 다른 모든 그런 대상들은, 경계들은 버려야 됩니다. 이게. 그거 슬쩍 버려야 됩니다. 그러면서 호흡에 주의력을 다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현재 하고자 하는 명상에 있어서 그 명상의 주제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헷갈리게 하면 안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걷기 명상을 하잖아요. 걷기 명상을 할 때는 발이 땅에 닿는 느낌이 바로 명상의 주제단 말이죠. 그러니까 발이 땅에 닿는 느낌 이외의 것들은 모두 다 버려야 되는 거죠. 이렇게 명상을 할 때 그 명상 주제만 알아차리도록 본인이 결심을 해야 됩니다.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이도저도 아니게 됩니다. 이게. 규칙적으로 수행하는 습을 들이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습니까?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명상을 할 때 규칙적으로 매일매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집중 명상을 와서 한 번씩 하는 것도 일종의 건강이 안 좋을 때 보약을 먹는 것처럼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하루에 20, 30분이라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이게 쉽지 않죠. 그러니까 이제 이 습을 잘 들이려면은 일정한 시간에 하는 게 좋습니다. 하루에 내 하루 어떤 일과를 살펴보고서 언제나 할 수 있는 시간 있잖아요. 그 시간을 딱 정하십시오. 딱 정해서 그 시간에 항상 하도록 해야 됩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잖아요. 이게 어느 시간, 내가 5시 반부터 6시까지 명상을 한다. 내가 그리고 자리도 어디 침대 앞에서 한다. 이렇게 하잖아요. 이제 이렇게 시간을 정확하게 지켜서 계속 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이게 습관이 되면은 별 노력이 필요하지 않게 됩니다. 습관이니까. 일어나서 여기서 명상하는 게 습이 배기니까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아침에 했다가, 내 시간 날 때 하자 이렇게 해서 아침에 했다가 저녁에 했다가 회사 가서 했다가 이러잖아요. 이러면은 한 일주일은 가는데 그 이상 가기 힘듭니다. 이게. 습관이 안 배겨집니다. 이게. 그러니까 매일매일 할 수 있는 시간대를 정하십시오. 일단은. 정하시고 그 시간대는 꼭 하는 그런 습을 들이면은 이게 반복이 돼서 한 석 달 정도만 지나잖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하는 게 노력이 별로 필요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어나서 저절로 그냥 그 자리에 앉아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일정한 시간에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사마타 위주로 수행한다면 행선 시에 호흡을 관찰해도 괜찮습니까? 아까 제가 사마타 위파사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그죠? 사실은 사마타 위파사나는 같이 가야 됩니다. 그리고 호흡 명상을 할 때는 사실은 움직이면서 하는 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려면 할 수 있겠지만 호흡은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려면은 가만히 멈춰서 할 때 하는 것이 제대로 알아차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호흡이 되게 섬세한 대상이기 때문에 움직이면서 알아차리려고 하면 억지가 많이 들어갑니다. 의도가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움직일 때는 호흡이 가장 두드러진 자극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힘듭니다, 이게. 움직일 때는, 걸을 때는 발이 땅에 닿는 느낌이 가장 두드러진 자극입니다. 다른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설거지를 할 때는 설거지하는 그게 가장 두드러진 자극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명상을 할 때 걷고 있다면 걷는 게 가장 두드러진 자극이기 때문에 움직일 때는 움직일 때 가장 두드러진 자극, 그것을 명상 주제로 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호흡 명상 같은 경우에는 멈춰 있을 때, 좌선을 하거나 서 있거나 의자에 앉아 있거나 소파에 기대 있거나 누워 있거나 이렇게 멈춰 있을 때는 호흡 명상을 하기 아주 적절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호흡 명상은 멈춰 있을 때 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좌선 이외의 시간에는 어디에 사띠를 두면 좋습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가장 두드러진 자극. 걸을 때는 발이 땅에 닿는 느낌, 설거지를 할 때는 설거지를 하는 것, 또는 다른 일 할 때 다른 일을 하는 것. 그때그때 가장 두드러진 자극에 내 주의력을 두는 게 좋습니다. 그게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은 그 일에 몰두하는 게 최고, 가장 잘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이제 그렇게 일에 몰두하고 있는데 이런저런 과거에 대한 생각, 미래에 대한 생각, 일 이외에 다른 생각이라면 그것들 다 버리게 되는, 그게 장애인 거죠. 장애고 내가 현재 하고 있는 가장 주된 어떤 그 동작이나 일에 사띠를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사띠가 많이 부족한 사람을 대할 때 갑자기 화가 치솟는 것을 대처하는 방법이 있습니까? 사띠가 부족한 사람을 대하면 왜 화가 치솟죠? <laughs> 아까 했듯이 자애명상을 좀 많이 하시면 아까 자애명상 얘기했잖아요. 자애명상의 기본이 아무런 조건 없이 포용하고 용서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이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사띠가 있거나 사띠가 없거나 저 사람이 수행을 잘하거나 못하거나 그런 조건을 달지 말고 좀 따뜻한 자애 마음으로 대처하는 그런 자애심을 키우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탐진치를 없애는데 니까야 교학만으로 충분한지 아니면 청정도론이나 아비담마 공부도 같이 공부해야 합니까? 탐진치를 없앤다는 게 어떤 불교의 본질을 안다는 것인데 개인적인 경험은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도 처음에 초기 불교 수행을 할 때는 주위에서 다 아비달마 공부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청정도론. 아비담마 설명해 드렸죠. 그렇죠? 아주 그 고도의 그런 불교 철학인데 이런 거하고 그 청정도론도 <clears throat> 이런 계통에 속합니다. 이제 이런 걸 공부하라고 해서 저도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저도 공부를 했거든요. 공부를 해서 이게 어떤 거냐면은 뭐 일종의 이제 아주 정교한 이론 체계입니다. 수학공식 비슷한 겁니다, 이게. 그래서 아주 그 정밀한 이론 체계인데, 그 제가 나중에 한 건 뭐냐면은 이런 아비담마랄까 이런 아주 그 정치한 불교 철학 같은 경우에는 교양으로는 도움이 되는데 탐진치 없애는 거하고는 별 관계 없다는 게 저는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니까야의 어떤 방향성하고 아비담마의 방향성은 조금 다릅니다. 뭐 자세하게 아까 뭐 사마타 위파사나도 설명했지만은 그런 것도 있지만은 일단은 니까야를 읽잖아요. 니까야 부처님의 원래 가르침인 그 초기 경전을 읽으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사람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집착이 놓아져 버립니다. 그 이런 것 자체가 희한하게 그래요. 이제 마음이 좀 쉬어집니다. 이게.
근데 이 아비담마를 공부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사람이 교만해집니다. 아는 게 많아요. <laughs> 엄청 깐깐해져요. 엄청 깐깐해지고 사람도 예민해져요, 이게. 그러니까 읽고 나서 결과가 달라요. 뭐 내용은 어쩔지 모르겠지만은 그게 어떻게 보면 차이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식으로 수행하면 약간 그런 식으로 바뀝니다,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부처님 직설하고 후대에 만든 이론하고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런 식으로도 해석하는 방식이 있구나, 이런 정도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경전을 읽을 때도 여러분들께서 주의하셔야 되는 게 뭐냐 하면은 경전은 머리로 정리하거나 하려고 읽으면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보통 사람들이 경전을 읽을 때 잘못 접근하는 방식이 뭐냐면 학교에서 공부하듯이 정리를 탁탁탁탁 해서 머릿속에 탁 정리를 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성이 많습니다. 이게 우리가 교육을 그렇게 받았기 때문에. 근데 이 부처님 가르침은 그렇게 공부하면 안 됩니다. 부처님 가르침은 한 문장을 읽어도 이것을 내 마음에 적용시키면서 읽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게 정말 그 부처님의 가르침이 내 마음 속에서 살아납니다. 왜냐하면은 이 불교 경전이 어떻게 나왔냐 이거를 좀 살펴보면 되거든요. 부처님 당시에는 경전이 없었습니다. 부처님 당시에는 어땠냐 하면은 부처님께서 중도의 길을 찾아서 수행을 해서 깨달음을 이루시잖아요. 깨달음을 이루시고 나서 야, 드디어 완전히 탐진치에서 벗어나서 이 정말 완전한 행복에 이르렀단 말이죠. 너무 좋단 말이죠. 근데 주위에 중생들을 보니까 고통에 허덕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야, 저 사람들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줘야 되겠다 하면서 법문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체험을 가르친 겁니다. 딴 게 아니라 이론을 만들고 나서 그 이론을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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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친 게 아니라 스스로 이론이 있었던 게 아니라 스스로 고통에서 벗어난 그 체험 있잖아요. 그 체험을 가르친 겁니다. 그 가르침이 이런 사람은 이렇게 가지고 저런 사람은 저렇게 해가지고 이론적으로 많이 하는 사람 이론적으로 가르치고 뭐 이러면서 이게 나중에 후대에 모여서 경전이 됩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의 모든 가르침은 이론에서 생긴 게 아니라 체험에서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경전을 읽을 때도 그것을 생각하면서 아, 부처님께서 이게 체험에서 가르쳤는데 그러면 이것을 내 마음에 어떻게 적용시킬까? 이렇게 마음을 비춰보면서 내 마음에 적용하면서 경전을 읽다 보면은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제대로 그 부처님의 경전, 니까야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머릿속으로 정리하려고 하면은 그러면은 본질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사실은 불교학자들이 얼마나 많이 합니까? 그죠? 불교에 대해서 많이 알아도 그게 뭐 그 탐진치를 소멸시키는 것이나 깨달음하고는 별 관계가 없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것을 마음에 비춰봐서 내 탐진치를 소멸시키는 식으로 응용을 해서 적용을 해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머릿속에서 정리를 하고 이론을 만드는 데만 관심을 가지다 보니까 사실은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그런 법의 효용을 본인이 잘 얻지를 못하는 것이죠. 이제 그렇게 경전을 읽으시면 됩니다. 아유, 나 다 끝난 줄 하가 남았네. 마지막입니다. <laughs> 사는 게 재미가 없어요. <laughs> 무기력해집니다. 겉으로 네 하며 하는 채 하게 됩니다. 지겨운데 그래서 화가 나 있어요. 항상 편안하고 싶습니다. 사는 게 재미없으면 명상을 하십시오. 사는 게 재미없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것도 장애입니다. 마음이 무기력하고 마음에 즐거움이 없고 권태감, 불만이 있는 것도 이것도 명상의 장애입니다. 이 장애들은 명상을 통해서 극복하는 것입니다. 이게 일종의 나태와 우리가 5가지 장애를 얘기하거든요. 그 중에 나태와 혼침, 때로는 악의, 불만족, 뭐 이런 어떤 마음의 특성입니다. 이것도 원래 그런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고통을 일으키는 이게 장애입니다. 그러니까 명상을 제대로 배워서 명상을 하다 보면은 그런 무기력증이랄까 이런 불만족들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보니까 좀 여유가 있는 분 같은데 시간이 <laughs> 그 여유 있는 시간에 명상을 제대로 배워서 실천하시면은 삶이 훨씬 활력이 넘치고 의욕이 넘칠 겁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뭐 시간이 조금 오버가 됐네요. 그죠? 오버가 됐는데, 아이고, 이게 대답하는 것도 <laughs> 힘드네. 예. 무슨 장학 퀴즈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예. 예, 오늘 이제 마지막 날입니다. 2박 3일인데 어떻게 보면 짧은 것 같지만은 또 제법 길게 느껴지죠, 그죠? 예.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오늘 편안하게 잘 주무시고요. 또 내일 5시에 요 금강홀에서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성불하십시오.